이십 일 저녁 방송된 에스비에스 예능 프로그램 골 때리는 그녀들에서는 새 시즌을 앞두고 팀을 재정비하는 모습과 신생팀의 합류 소식이 그려졌다. 시즌투에서 리그전을 펼치게 된 에프씨 액셔니스타는 감독 대이동 속에서도 이영표가 감독으로 잔류했다. 이영표는 처음에는 골때녀가 한국 축구에 도움이 될 거라 생각했다. 여자 축구 저변 확대, 흥행으로 연결될 수 있겠다 싶어서 협회에서 강력하게 이야기해서 가볍게 시작했는데 진짜로 축구를 하고 있더라. 그래서 가지고 왔던 생각에서 더 많이 깨닫고 감동했다. 프로, 아마추어 상관없이 누구든 스포츠에 최선을 다하면 감동이 있구나라고 느꼈다고 말했다. 이어 에프씨 액셔니스타 멤버들이 모였다. 다만 이미도와 지희수는 드라마 촬영 스케줄로 인해 합류하지 못했다. 이 가운데 김재화는 예선 탈락의 이유가 자신 때문이라며 자책했다. 김재화는 악플로 인해 에스엔에스도 닫을 정도였다. 김재화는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시즌투가 되면 드라마를 써야 한다. 그런데 내가 그 드라마를 쓸 자신이 없다고 말했다. 이영표는 그 역전 드라마를 내가 쓰게 하겠다. 우리 수준이 그렇게 높지 않은데 응원하는 이유는 다들 응원하는 이유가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기 때문이다. 우리가 원하는 건 성장이지 성공이 아니다 며 여기서 인정하면 진짜 실패가 되고 인정하지 않고 도전하면 성공의 밑거름이 된다. 성장을 이뤄내면 미화가 돼서 좋은 스토리가 된다고 응원했다. 김재화는 잔류를 선택, 함께 도전하겠다는 의지를 보였다. 골때녀 시즌투에 새롭게 합류하는 새 팀의 신생팀 중 첫 팀의 첫 멤버는 국악인 송소희였다. 송소희는 제가 축구를 좋아하는지 많이들 모르신다. 매주 풋살한 지 팔 개월 정도 됐다. 축구에 미친 것 같다. 모든 스케줄을 요즘은 축구에 맞춰놓는다. 막연하게 여자들끼리 땀 흘리며 하는 운동에 동경이 있었다고 열정을 보였다. 이어 래퍼 치타, 방송인 박슬기, 배우 김희정, 밴드 새소년의 황소윤이 차례대로 합류했다. 특히 황소윤은 중학교 때 축구를 했었다며 당시 팀 이름이 생리통이었다고 밝혔다. 황소윤은 생리통에 굴하지 않고 한 달 내내 열심히 뛸 수 있다는 의미였던 것 같다며 미팅 자리에서 바로 축구 실력을 뽐내 눈길을 끌었다. 신선한 이 조합의 신생팀은 각계각층의 힙한 이들을 모은 에프씨 원더우먼이었다. 신규팀들은 뭉친 지 사 일 만에 데뷔전을 치르게 됐다. 원더우먼에 이어 공개된 신규팀 에프씨 탑걸에는 원더걸스 출신 유빈, 슈가 출신 아유미, 베이비복스 출신 간미연, 에스 이 에스 출신 바다, 룰라 출신 채리나가 합류했다. 이들은 모두 축구의 문외한이었다. 특히 이들의 데뷔 연차를 합치면 백십이 년에 달해 놀라움을 자아냈다.
특히 아유미는 축구선수랑 사귀기만 해봤지 해본 적은 없다며 누군가랑 무언가를 열심히 한 게 이십 년 전이더라. 이걸 하면서 옛날 생각도 날 것 같다고 각오를 밝혔다. 채리나는 내가 시험관을 되게 오래 했다. 시험관 앞두고 축구해도 될까 물어보니 병원에서도 환영했다고 다부진 각오를 전했다.